평택 아파트 청약 이대로 주저앉는 건가? 여러분들이 최근에 청약한 대방, 대광 아파트가 있죠. 고덕 국제신도시에 굉장히 높은 청약 경쟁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경쟁률인데 저는 객관적이지 않은 제 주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이랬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그 경쟁률을 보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얘기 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전 시간에 전전번 주죠. 예, 그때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 드리길 안중화양 포레나가 이제 분양가가 요렇고 위치가 여기고, 고덕 55 대광이 분양가가 요렇고 위치가 여기고, 46블럭 대방이 분양가 요렇고 위치가 여기다. 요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 여러분들이라면 어딜 하겠냐라고 이때 댓글 달아주시고 뭐 하십시오라고 이제 제가 여쭤봤던 게 있었어요. 그때 이제 대부분 이제 고덕 쪽으로 쏠렸었고, 그 중에 이제 여기 뭐 어떻게 할 건가 이렇게들 하셨는데, 보니까 뚜껑 열어보니까 다들 어떻게 했는지 나왔어요. 자, 요거는 이제 포레나 평택 화양인데, 안타깝게도 전 타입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이런 그 74D 타입도 1.3으로 마감을 했다고는 하는데 이거 사실상 포기할 확률이 높거든요. 분위기가 이러면. 여기도 1.37. 예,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면 전부 다 미분양이 났거든요. 예, 그래서 총 959세대 모집에 584건이 접수가 된 거예요. 접수가. 예, 그래서 마이너스 375건이 미달이 난 겁니다. 모집을 못 채운 거죠. 예, 근데 여기에서 포기하는 것까지 감안하면 아마 반 이상은 미달이 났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400세대 이상 미달이 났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 타입이 그냥 다 미달 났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된 사람들도 사실 이거 꼭 필요하신 거 아니면 포기할 확률이 높아서. 그래서 요건 아마도 미분양률이 꽤 높을 거다. 예. 그리고 요거 이제 그 A55블록 대광인데 여기 최고 경쟁률이 84A 타입에서 23.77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최저는 이제 B 타입에 6.2, 6.2, 6.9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전체 798세대 모집에 5083세대가 지원을 했습니다. 접수 건수가. 예. 그러니까는 플러스 4285건이 더 들어온 거예요. 접수가. 요만큼 모집하는데 요만큼이 추가로 더 지원해서 이제 경쟁이 난 거거든요. 밑에 2순위까지는 당연히 못 갔겠죠, 이거. 예. 그래서 나머지들이 여기서 이제 박 터지게 싸운 거라 요거는 완판.
네, 완판. 네, 완판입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완판이에요. 네, 뭐 아마 이거는 거의 100% 완판이라고 봅니다. 다만 경쟁률 자체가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수치가 나와서 그래요. 그 다음이 볼 게 이제 그 대광 46블록의 리비에르인데, 여기는 경쟁률 수치만 보면은 엄청나죠. 257대 1이거든요. 근데 모집이 13개 모집이었어요. 예. 꽤 많이 는 거지 어찌됐든. 그죠? 142대 1, 뭐 엄청 많이 는 건 맞아요. 34개 모집에 뭐 44, 예, 뭐 이런 식으로 뭐 186, 웬만하면 세 자릿대 경쟁률이 나왔는데 모집 인원이 작더라. 작더라. 그죠? 그리고 요 수치, 그리고 뒤에 이제 큰 평수들도 보게 되면은 막, 뭐 100 몇 대 1 뭐 이래요. 그리고 132세대 모집에 4449세대가 지원을 했어요. 총 4317세대가 더 지원을 한 거거든요. 4317세대. 뭐, 그래. 그렇구나. 4300? 이거 뭐지? 4285? 4300. 뭔 얘기 드리려고 하는지 알겠습니까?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네. 두 군데 다 넣네. 그죠? 이거 두 군데 다 넣네. 거의 똑같은 사람들이 두 군데 다 넣네. 그죠? 그러면 과연 이 경쟁률이라는 게, 물론 이렇게 경쟁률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예전만 못하구나. 예전만 못하구나. 왜 그런 얘기를 드리냐면요. 불과 작년 21년도 8월에 여기 지제역 앞에 자이라는 아파트가 분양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제역 자이. 비교함에 있어서 고덕 내에서도 봐야겠지만 그 이제 지제 쪽도 봐야 되잖아요. 예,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지제 자이가 분양을 했어요. 여기에 얘가 1052세대 모집을 했거든요. 1052세대. 요게 이제 작년 7월 23일 날 뜨고 8월쯤에 한 겁니다. 그래서 8월에 이제 분양가 59제곱미터가 요랬고, 요게 이제 84인데 4억 뭐 얼마대 이렇게 분양을 했어요. 뭐 확장비 해도 5억이 조금 안 되게. 거진 지금 비슷하잖아요. 그죠? 네. 요렇게 보면은 이제 지제 자이가 요렇게 해가지고 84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화양 포레나보다는 높고, 대광보다는 조금 낮고, 그리고 46블록 디에트로보다는 조금 더 낮은 요런 수준으로 자이에 분양받았었죠. 예, 그러니까 자이가 위너긴 해요. <laughs> 그죠? 이렇게 따져봤을 때 84 받으신 분들 중에서는 자이가 위너네. 못해도 몇 천만 원은 이미 벌고 시작하는 거니까. 요 아파트가 이제 작년 21년 8월에 청약을 했거든요. 모집이 꽤 이제 나왔어요. 뭐 22대 1, 뭐 23대 1, 34대 1. 요때 청약 접수 건수가 568세대 모집에 17,323세대가 지원했거든요. 플러스 16,755세대가 넘쳐 흘렀던 거예요. 고덕은 지금 4,300세대가 중복으로 다 들어갔는데, 그죠? 많이 줄었잖아요. 10,000세대 이상 플러스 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는 청약률이 떨어졌네. 네, 청약률이 떨어졌네. 그럼 나머지는 다 어디 간 거지? 다 중간에 당첨돼서 나간 건가? 해도 그래도 플러스 만은 됐어야 되는 건데 청약률이 좀 떨어졌다. 그래서 고덕도 물론 다음에 분양하는 것도 완판은 되겠지만 경쟁률이 많이 떨어졌다. 예전만 못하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때는 뭐 2순위, 뭐 기타 이런 것도 없어요. 다 1순위에서 전부 마감을 했거든요. 예, 근데 여기 이제 그 고덕만 가더라도 이제 뭐 기타 뭐 이런, 물론 지원은 다 할 수 있었으니까 한 거겠지만 수치상으로 봤을 때 경쟁률이 높게 나온 건 맞는데, 아, 요거 양쪽 다 집어넣었구나. 첫 번째. 그리고 아, 작년에 비해서 많이 좀 경쟁률이 떨어진 건 맞구나. 물론 점수 나와봐야겠지만 자이 쪽 점수 때는 이미 다 공개가 됐잖아요. 예, 50점대, 최저가 50점대였거든요. 아마 고덕은 몇 점대에 되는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경쟁률도 떨어지고 점수대도 낮아졌다면 무주택이신 분들이 그런 거를 전략으로 삼아가지고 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 이제 비교 차원에서 보여드렸고요. 요게 사실 고덕이니까 그나마 완판한 겁니다, 여러분. 예, 지금 안중 아까 보셨잖아요. 안중은 분양세대 모집에서 절반이 미분양 났어요. 그죠? 예, 여기 포레나는 예, 375건이 기본적으로 미분양인데 여기서 포기하는 세대가 조금만 더 나오면 거진 절반 미분양이거든요. 그래서 평택에 이제 그 고덕과 지제가 확실히 1입지는 1입지인데 지제 쪽은 당분간 분양할 게 없고 고덕은 아직도 분양할 게 좀 남아 있고 뭐 좀 많이 남아 있죠. 예, 그리고 그런 아파트들도 분양을 하면 대부분 안중도 그렇고 뭐 소사벌도 그렇고 저쪽 뭐 장당이나 뭐 이충이나 뭐 어디건 간에 평택에 계신 웬만한 분들은 고덕으로 들어오려고 해요. 예, 대부분 뭐 얘기하시는 게 기회만 되면 고덕으로 오려고 하니까, 예. 그만큼 고덕과 지제는 그만한 입지를 아마 계속해서 구축해 나갈 것 같고, 뒤에 이제 뉴스 정리해서 이제 얘기해 드릴 건데 지제 쪽에 또 한 가지 뉴스가 있어요. 요 영상도 재밌게 보셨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